이보다 더 뜨거운 소식은 없다. 음악계의 숨은 보석, 홍지윤이 그야말로 대세로 떠오르고 있다. 가리랑이라는 한 곡으로 그녀는 음악을 넘어 감동과 울림을 주는 진정성 넘치는 아티스트로 거듭났고 그 여운은 아직도 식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그녀의 음악 여정은 가리랑을 넘어서 새로운 차원으로 향하고 있다. 바로 스크린 속 음악이다. KBS, tvN, 에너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송사들이 주목하고 있는 홍지윤, 그녀가 다가올 미래에 가져올 변화의 물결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홍지윤의 가리랑은 단순한 곡이 아니다. 이는 대한민국 전통 민요 아리랑의 현대적인 해석을 넘어 이별과 성장, 그리고 변화를 노래하는 작품으로 그녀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저 슬픈 이별의 노래로 끝날 수도 있었을 텐데 홍지윤은 가리랑을 통해 그 어떤 노래에서도 느낄 수 없었던 내면의 울림을 만들어냈다. 이 곡은 단순히 과거를 잊고 새로운 길로 나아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아리랑의 전통적인 감성에 현대적이고 절제된 이별의 감정을 녹여내며 홍지윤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감정의 진폭을 선보였다. 그 감성의 깊이를 이해하고 그 안에 깃든 홍지윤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던 순간은 바로 컬투쇼에서 펼쳐졌다. 그 순간 그녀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라디오를 통해 넘어간 감동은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이다. 그런데 홍지윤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단순히 가리랑에만 머물지 않는다. KBS, tvN, 에너와 같은 대형 방송사들이 그녀의 목소리를 듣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역량에 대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다. 특히 오에스티 작업을 위한 그녀의 진지한 접촉은 그녀의 음악적 신뢰도를 높이고 방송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홍지윤의 목소리가 들어간 드라마 오에스티는 이미 시장에서 그 가치가 입증된 상태다. 그만큼 홍지윤의 음악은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힘을 지닌다. 그녀의 목소리는 드라마의 감정선을 끌어올릴 수 있는 무엇보다 강력한 무기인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홍지윤이 향하는 곳은 바로 스크린 속 음악이다. 그녀가 앞으로도 드라마 오에스티뿐만 아니라 영화 오에스티에도 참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예측은 이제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다. 가리랑이라는 곡 하나만으로도 이미 대중과 전문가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그녀가 스크린 속 음악에 어떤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킬지 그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일일 것이다. 이미 가리랑으로 영화의 엔딩곡에 어울릴 정도로 감동적인 목소리를 선보였던 그녀의 능력은 이제 드라마를 넘어 영화와 무대에서도 폭넓은 영향력을 미칠 준비가 되어 있다. 음악 산업을 넘어 그녀의 팬들은 이제 홍지윤을 드라마 속 목소리로 그리고 영화 속 목소리로 기다리고 있다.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있는 홍지윤은 이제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는 급증하며 그 중에서도 삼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까지의 여성 팬들이 강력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은 홍지윤이 얼마나 폭넓은 세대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게다가 그녀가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한 곡, 한 앨범에 그치지 않기 때문이다. 홍지윤은 이미 판소리라는 전통적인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현대적인 발라드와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이제 한 장르에만 갇힌 음악이 아닌 감성의 폭이 넓은 음악으로 변모하고 있다. 과거에 홍지윤이 판소리를 통해 만들어낸 감동을 이어받아 그녀는 이제 모든 장르의 음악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이제 홍지윤은 더 이상 전통음악의 대명사가 아니다. 그녀는 스크린 속에서, 드라마와 영화에서, 그리고 오에스티에서 그 능력을 발휘하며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그녀의 다음 발걸음은 단지 음악을 넘어서 문화 자체를 새롭게 연결하는 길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도 그녀는 그 가능성을 이미 열어놓았고 앞으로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새로운 경로로 나아갈 것이다. 가리랑이라는 하나의 곡을 통해 홍지윤은 이미 많은 것을 이뤄냈다. 하지만 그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홍지윤의 감성은 이제 KBS, tvN, 엔화의 드라마 오에스티뿐만 아니라 영화와 공연 무대에서 더 큰 울림을 주게 될 것이다. 그 진심의 이야기, 그 감동의 전파는 이제 스크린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홍지윤은 한국 음악계에 큰 바람을 일으킬 것이다. 그 바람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감성의 혁명으로 이어질 것이다. 또한 홍지윤, 그 이름 하나만으로도 음악 산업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마치 하늘의 신이 내린 천상의 선율처럼 듣는 이의 마음을 끌어당기며 그 울림을 어디서든지 느낄 수 있다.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이 감동적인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홍지윤이다. 그녀는 그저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이제는 음악계를 뒤흔드는 현대의 전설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다. 하지만 놀라운 건 홍지윤의 노래만이 아니다. 그녀의 삶 자체가 바로 성공의 아이콘이라 할 수 있다. 홍지윤의 경력은 단순한 가수의 길을 넘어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독보적인 존재가 된 것이다. 그녀가 손을 뻗는 곳마다 돈과 명예가 따라오고 그만큼 그녀의 존재는 이제 한국 음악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 성장했다. 그 여정의 시작은 가리랑이라는 곡이었지만 이 곡 한 곡으로 끝날 리 없다. 그때부터 홍지윤의 이름은 세상의 모든 장르를 넘나드는 대명사로 떠오르기 시작했다.
홍지윤의 음반은 한 번 발매될 때마다 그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그녀의 음악은 전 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킨다. 그녀가 참여한 드라마 오에스티는 물론 영화 오에스티까지 모두가 그녀의 목소리 없이는 완성되지 않을 정도로 중요한 위치에 올라섰다. 그저 가수로서의 활동만으로도 그녀는 이미 부와 명예를 모두 쥔 상태인데, 그럼에도 그녀의 더 큰 목표는 단지 돈과 명성을 넘어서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전하는 것이다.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홍지윤은 늘 더 큰 무대와 도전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홍지윤의 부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한다. 그녀의 음악이 팔리는 속도와 규모는 그 어떤 아티스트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막강하다. 매번 발매되는 음반은 차트를 휩쓸고 그녀의 라이브 공연은 매진을 기록하며 그로 인해 얻는 수익은 말 그대로 천문학적이다. 이제 그녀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경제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문화 아이콘이 되었다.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 광고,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모두 그녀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으며 그 어떤 브랜드도 그녀를 놓칠 수 없다. 홍지윤은 이미 그 어떤 예술가도 갖지 못한 상업적 가치를 지닌 인물로서 이제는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슈퍼스타로 거듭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녀의 소셜미디어 팔로워 수는 매일 급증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삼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까지의 여성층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다. 이는 홍지윤의 음악이 전 세대에 걸쳐 폭넓은 감동을 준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나이가 많거나 적은 이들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이들이 홍지윤의 음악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이유는 바로 그 진정성에 있다. 홍지윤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목소리 속에 담긴 감정과 진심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 감동은 세대를 초월해 전달되며 점차 그녀의 팬층은 넓어지고 있다. 그녀가 이제 향하는 곳은 단지 음악 산업에 그치지 않는다. 홍지윤은 이제 영화, 드라마, 그리고 글로벌 무대까지 확장 가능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KBS, tvN, 엔화와 같은 대형 방송사들이 그녀의 목소리를 소중히 여기는 이유는 바로 그녀의 감성이 그 어떤 가수의 목소리보다 드라마의 감정선을 끌어올리기 때문이다. 홍지윤이 참여하는 오에스티는 이미 그 자체로 하나의 명작으로 간주되며 그녀의 목소리가 등장할 때마다 그 드라마는 화제의 중심이 된다. 이렇게 홍지윤의 음악은 단순히 드라마와 영화의 배경음악을 넘어서 작품의 질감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녀가 가지고 있는 감성의 무기는 이제 그 어떤 아티스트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것이다. 홍지윤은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감동적인 목소리로 세상의 중심에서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그녀의 재능은 이제 더 이상 단순히 한국에서만 통하는 것이 아니다. 홍지윤은 이미 일본을 비롯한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 어떤 가수도 그녀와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다. 홍지윤의 음악은 그 자체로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으며 이제 그녀의 이름은 전 세계에서 찬사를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 홍지윤은 단순히 한 가수가 아닌 음악과 문화의 아이콘으로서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녀가 향하는 곳은 이미 예측할 수 없을 만큼 높고 그 끝은 어디인지 상상할 수조차 없다. 그녀는 그 어떤 음악계의 장벽도 넘어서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과 감동을 세계로 확장해 나갈 것이다.